메가드라이브, 슈퍼 패미콤, 비기 삼 탄. 슈퍼 패미컴 비기 일 피 공중 띄우기. 대전 모드를 선택한 뒤 이 피는 호화자이로 선택한다. 화면 끝 근처에서 드래곤 백브리카 기술로 상대를 화면 끝으로 던져버린다. 상대가 일어나기 전 또다시 드래곤 백브리카를 시전하면 일 피가 공중에 뜨게 된다. 숨겨진 기술. 오직 메가드라이브만의 특별한 기술을 타카라에서 추가해 주었다. command의 입력은 이렇다. 자세히 보면 스텝이 많은 걸 볼 수 있는데 이 또한 스텝이 은근 꿀 기술이네요. 일단 게임을 하기 전 메가드라이브와 슈퍼 패미컴판을 하게 된다면 무조건 메가드라이브판을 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이유는 <laughs> 진엔딩, 노멀 혹은 하드에서 한 번의 continue 없이 게임을 클리어하면 진엔딩을 볼 수 있게 됩니다.